어디서 그런 형편없는 애를 상대를 안 하려고 했는데 제가 자존심이 상하죠. 제가 싸우더라도 뭐 이재명이나 조국이나 뭐 민주당, 뭐 정청래나 뭐 이런 애들 상대로 싸워야 되는데 제가 은현장이 같은 애랑 싸우는 게 제가 너무 급이 안 맞아서 제가 이제 무시를 했더니
그렇게 반응을 해줘야 제가 계속 하나씩 공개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모든 건 법적으로 제가 공개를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. 세이가 지 월급이 계속 230이래.
제가 월급 230만 원인가 받는 사람인데 그거를 얼마를 깎았는지 아세요? 빵원으로 만들었어요. 빵원. 빵원.
그럼 아니라는 걸 난 증명하면 됩니다. 세이가 가세연 회사를 위해 47억을 입금했대.
이 가세연에 제가 지난 7년 동안 넣은 돈이 얼마인 줄 아세요? 47억 원입니다. 47억 원.
아닌 걸 증명하면 되는 겁니다.
대표님이 알고 계신 금액이 얼마시라고요?
제가 36인가 39로 봤거든요.
그게 맞으실 거예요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세무사님 감사합니다.